회식 자리가 끝나자 김 반장의 팔짱을 낀 유진이 밖으로 나왔다. 유진은 일을 할 때마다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김 반장이 걱정되었다. 술 좀 줄이라는 잔소리 아닌 잔소리도 할 만큼은 했다. 그때마다 김 반장은 유진에게 똑같은 대답을 했다. 망치 쥐는 법부터 다 배워줬더니 지금 와서는 오히려 가르치려 든다고. 거기에다 한마디를 꼭 덧붙였다. 술 없이는 무슨 낙으로 살겠느냐고. 그런 면에서 유진과 김 반장은 서로 통하는 것이 있었다. 술 없이 살 수 없는 김 반장이나 준상의 그림자 없인 살 수 없는 유진. 두 사람 모두 지독히도 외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김 반장과 헤어진 유진이 골똘히 무언가를 생각하고 있는 민형을 보게 된 것은 숙소로 들어가는 입구에서였다. 민형이 유진을 불렀다. 하지만 유진은 민형을 외면하고 돌아섰다. 숙소로 가는 길이 그 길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유진에게 민형은 어렵게 말문을 열었다.
술 못 먹는 거 몰랐어요. 그때 내가 거짓말로 취한 척 한 거라고 했던 말 사과할게요.
됐어요. 그런 일 잊어버렸어요. 그러니 민형 씨도 잊어버리세요.
모르겠어요. 유진 씨를 잘 모르겠어요. 처음 유진 씨를 만났을 때 그 맑은 느낌이 진짜인지 아니면 호텔에서
호텔에서? 그럼 아직도 내가 이민형 씨를 그렇다고 믿는 건가요? 유진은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다시 말하고 있는 것이 불편했다. 다시는 그런 일로 민형과 부딪히고 싶지 않아서 피하고 있는데 또다시 부딪히고 만 것이다. 민형 씨, 중요한 얘기 중인 거 방해했나 봐. 돌아보니 채린이 서 있었다. 불안해서 연락 없이 내려온 채린이었다. 스키장으로 떠나기 전 민형이 머물고 있는 호텔방에 떨어져 있던 유진의 수첩을 보게 된 이후 채린은 모든 것이 불안했다. 왜 그곳에 유진의 수첩이 있었을까? 유진이 이제 민형의 호텔방까지 드나든단 말인가?
채린을 본 유진이 도망치듯 그 자리를 떠났다. 방에만 틀어박혀 있는 유진을 정아와 김 차장은 굳이 밖으로 끌고 나왔다. 스키장에 왔으면 신발창에 눈이라도 묻혀야 한다며 억지로 스키복을 입고 나온 유진은 멋진 스키복을 입고 설원을 달리는 채린과 민형을 만났다. 유진이 보고 있다는 의식을 했는지 두 사람은 달리다가도 다정하게 넘어지곤 했다. 리프트를 탈 때도 유진의 바로 앞 리프트에서 눈을 마주치고 즐거운 듯 장난을 쳤다. 둘이 걸을 때는 채린이 민형에게 매달리다시피 붙어서 걷곤 했다. 두 사람의 다정스러운 모습만을 지켜보던 유진이 숙소로 말없이 돌아왔다. 옷을 갈아입고 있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채린이었다. 커피를 마시는 동안 채린은 무거운 침묵 속에 있었다. 두 사람 사이에 어색함이 파고들었다. 잠시 유진의 얼굴을 들여다보던 채린이 핸드백에서 유진의 수첩을 꺼내놓았다. 유진은 어쩔 줄 몰라 하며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채린은 다 알고 왔다는 듯이 호텔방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물었다. 유진은 그날의 이야기를 굳이 숨기려 하지 않았다. 부끄럽다거나 몹쓸 짓을 한 것도 아니었다. 회사 사람들과 술을 마신 유진이 정신을 잃어 민형의 방으로 가게 된 것을 숨김없이 말했다. 듣고 있던 채린도 민형을 믿고 있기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믿는 눈치였다. 유진은 마치 죄인처럼 채린에게 사과의 말을 몇 번이고 되풀이했다. 채린은 어김없이 유진의 가슴에 비수를 꽂았다. 상혁이 알면 얼마나 속상하겠느냐고. 유진은 할 말을 잃어버렸다. 방을 나가던 채린이 유진을 돌아보며 위로한답시고 한마디 던졌다. 유진을 나쁘게 생각하고 있는 민형에게 자신이 잘 말을 해주겠다고. 그리고는 민형과 되도록 부딪히지 않도록 하라는 단서를 붙였다. 채린이 돌아간 후 유진은 작업 현장으로 나와 일을 하려고 하지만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다. 불안했다. 채린에 대한 죄책감과 민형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로 마음 둘 곳이 없었던 것이다.
늦은 시간 허공을 떠돌고 있던 마음을 추스려 숙소로 돌아온 유진이 외투를 벗는 순간 창가에 서 있는 누군가가 움직였다. 민형이었다. 어떻게 들어왔는지를 묻고 싶지만 찬바람을 일으킬 만큼 차가운 그의 시선이 유진을 움찔하게 만들었다. 민형은 몹시 화가 나 있었다. 호텔방에서의 일을 채린에게 말해 상처를 준 유진의 의도가 무엇인지 의심스러웠던 것이다.
나 여자 좋아해요. 하지만 정유진 씨 같은 여자는 아니에요.
눈물을 흘리며 토라져 간 채린을 생각하던 민형이 유진의 가슴에 또 다른 비수를 꽂고 사라졌다. 도대체 무엇이 어디서 어떻게 잘못된 것일까? 채린이 다녀간 후 유진에 대한 민형의 불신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느낄 수 있는 외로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많다. 누군가가 항상 옆에 있어도 외로움이 느껴져 끝없이 방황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현실 속에서는 외로움을 채울 수 없어 방황하는 사람도 있다. 그리고 다시 볼 수 없는 딴 세상으로 간 누군가를 그리워하며 느끼는 외로움도 있다. 누구나 외로움을 탄다. 하지만 그런 외로움은 쉽게 이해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었다. 유진이 다른 세상에 있는 준상을 잊지 못해 그리워하는 동안 주위의 많은 사람들은 그만큼의 몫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아픔을 그저 바라보는 것으로 대신해야만 했다. 다른 도리가 없었다. 외로움을 끌어안고 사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세상이라 그런지 그 외로움을 이기기 위해 몸부림치는 사람들의 모습은 차라리 처절하기까지 했다. 유진이 현장에서 급한 연락을 받고 뛰어간 곳은 모래로 뒤덮인 바닥에 까만 그을음 자국이 남아있는 컨테이너 옆이었다. 구석자리에 담요를 뒤집어 쓴 채 사람들이 달려들어 팔다리를 주무르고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김 반장이었다. 유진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듯 했다. 사고도 사고지만 가족도 없이 외롭게 사는 김 반장이 이 일로 인해 일자리를 잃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던 것이다.
아무리 부인의 기일이라고 해도 술을 너무 많이 마셔 동사 직전에 이른 실수를 무책임이라는 죄명으로 질타해도 할 말이 없다. 누구보다 김 반장의 아픔을 알고 있는 유진으로서는 지극히 인간적인 일로 처리가 되기를 내심 바라고 있었다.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다. 그런데 유진에게 전해진 소식은 마르시안 측에서 김 반장을 해고하겠다는 통보를 해왔다는 것이다. 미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김 반장을 뒤로하고 유진은 민형에게 달려갔다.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사정해 볼 생각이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유진이 직접 고용한 사람을 해고당하게 그대로 둘 수는 없는 일이었다. 더군다나 김 반장이 일을 그만두면 어떤 생활을 할지 불을 보듯 뻔하기에 해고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민형의 사무실을 찾았다. 유진은 사무실로 들어서기 전 잠시 심호흡을 했다. 김 반장 일이 아니더라도 민형과 여러 가지 일들이 얽혀 감정이 서로 좋지 않은 상태에서 김 반장의 해고를 막기 위해 민형의 마음을 움직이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다. 하지만 용기를 냈다. 한 사람이 폐인의 길로 접어드는 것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는 일이기에. 민형은 유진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완고했다. 이미 김 반장이 작업 시간인 대낮에도 여러 차례 술을 마시고 있는 것을 보아서인지 여지를 두지 않고 있었던 것이다. 유진은 다시 한번 민형의 감정에 호소했다. 잘못은 잘못이지만 동정이라도 좋으니 해고만큼은 철회해 줄 것을 간절하게 부탁했다. 그러나 민형은 사적인 감정의 배제라는 원칙을 앞세워 유진의 말을 막고 나섰다. 죽은 사람을 생각하며 눈물 흘리고 술 마시는 것들 모두가 죽은 사람을 위해서가 아닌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는 행위밖에 되지 않는다며. 듣고 있던 유진의 표정이 변하기 시작했다. 민형의 말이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죽은 사람에게 가장 좋은 선물은 눈물이 아니고 잊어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민형은 더 이상 말하지 말라는 듯 유진을 보며 단호하게 말했다. 유진은 너무 화가 났다. 죽은 사람에게 가장 좋은 선물이 잊어주는 거라니 어떻게 그런 말을 쉽게 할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참을 수 없는 아픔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했다. 비인간적인 사람에게는 원리 원칙만 있지 인간적인 감정은 없는 듯했다. 유진은 더 이상 그런 사람과 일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김 반장과 함께 일을 그만두겠다는 결심을 한 유진이 민형을 돌아보며 매몰차게 말했다.
이제까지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해 본 적 없죠? 그래, 그럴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말을 할 수 있지.
유진의 말을 듣던 민형은 순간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유진의 모습이 너무도 진지하고 숙연했기 때문이었다.
바로 옆에서 숨쉬고 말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느낌. 그게 뭔지 모를 거야. 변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단 한 사람만 없는 느낌. 그 느낌이 뭔지 당신 같은 사람이 알 수 있겠어요?
진지하다 못해 비장하기까지 한 유진의 말에 민형은 할 말을 잃었다. 그저 유진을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다.
그래서 마음 아파하는 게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건가요?
아픈 가슴을 끌어안은 유진이 곧 터져버릴 듯한 울음을 삼키며 밖으로 달려나갔다. 민형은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담배 연기에 뿌옇게 흐려진 사무실만큼이나 민형의 마음도 흐려졌다. 앞도 뒤도 보이지 않는 안개 속에 갇힌 기분이었다. 채린에게 들어 알고 있는 유진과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유진의 모습이 뒤엉키면서 마음이 혼란스러웠다. 유진이 애절하게 몸부림치며 했던 말들이 생각난 민형은 알 수 없는 감정에 사로잡혀 정신이 아득해졌다. 민형은 자신이 진정으로 사람을 사랑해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닫고 있었다. 유진은 깊은 밤 오래도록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죽은 사람한테 가장 좋은 선물은 잊어주는 겁니다.
민형이 했던 말들을 떠올리며 목까지 차오른 아픔을 삼키고 있었던 것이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봐라 잊혀지나 마음에 묻은 사람은 평생 잊지 못하는 거야.
아버지를 기억하는 엄마의 말이 뼛속까지 사무쳤다. 삼키던 눈물이 유진의 볼을 타고 하염없이 흘렀다.
어느덧 어두운 밤을 밀어낸 아침이 고개를 내밀었다.
하나 골라봐. 네가 고민하는 거 그대로 나온다.
잠을 못 잤는지 푸석한 얼굴로 테이블 앞에 앉아있는 유진에게 다가선 정아가 타로 카드를 펼쳐놓았다. 힘없이 피식 웃던 유진이 카드를 뽑아들었다. 카드를 뒤집은 정아는 유진을 바라보며 놀리기 시작했다. 고민하고 있는 것이 고작 연애 문제라니. 정아는 운명의 남자인 상혁에게 주라며 유진이 뽑아들었던 카드를 유진의 손에 쥐어주었다. 유진의 손에는 운명의 수레바퀴라고 적힌 카드가 쥐어졌다. 아련한 미소로 정아를 바라보던 유진이 깊은 한숨을 뿜어내고는 무심코 카드를 수첩에 끼워놓고 공사 현장으로 나갔다. 공사 현장은 새로 들어온 목재들을 묶어 옮기는 일로 분주했다. 유진은 인부들에게 헐겁게 묶어 풀어진 끈을 제대로 묶어 쌓아둘 것을 당부했다. 무너지기라도 하는 날엔 사고가 날 수도 있으므로. 하지만 그런 사소한 일은 인부들에게 있어 귀찮은 일이 아닐 수 없다. 어차피 다시 풀어 쓸 것들인데 꽉 묶어두면 풀었을 때 귀찮기만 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유진은 잘못된 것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인부들을 향해 다시 한번 당부를 했다. 마지못해 대답한 인부가 움직이는 것을 본 유진이 돌아서는데 김 차장이 유진에게 달려왔다. 본사 일 때문에 서울로 올라간 민형이 김 반장의 해고를 철회했다는 소식을 전했다. 유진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좀처럼 움직이지 않을 것처럼 단호했던 민형이 김 반장의 해고를 철회하다니. 다른 직원을 향해 달려가는 김 차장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유진의 눈에 멀어지는 김 차장의 뒷모습만큼이나 아득한 슬픔이 젖어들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준상이와 닮은 민형에게 마음 아플 말들을 퍼부었던 기억이 새삼스럽게 떠올랐기 때문이었다. 민형이 채린의 전화를 받은 것은 결제 서류에 도장을 찍고 돌아섰을 때였다. 스키장에서 토라져 갈 때보다는 화가 많이 풀린 목소리였다. 전화를 끊고 채린의 부티크로 달려가는 민형의 마음은 한결 가벼웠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민형을 본 점원이 반가워하며 채린에게 알리려고 인터폰을 들었다. 민형은 알리지 말라는 듯 손가락을 입가에 대고 조용히 계단을 올라갔다. 채린의 작업실로 들어서려던 민형은 걸음을 멈춰섰다. 안에서 진숙과 채린의 말소리가 들렸기 때문이다.
유진이가 너한테 호텔방에 갔었다고 말했단 말이야?
진숙의 목소리가 새어나왔다.
정유진이 말할 애가 아니지. 내가 대충 눈치로 때렸더니 미안하다면서 막 불더라. 바보같이.
채린의 목소리가 새어나오는 동안 민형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놀라운 사실에 가슴이 떨려왔다. 채린은 민형에게 유진이 먼저 호텔에서의 일을 말했다고 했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코트를 걸치던 채린이 진숙에게 돌아서며 하는 말을 듣게 되었을 때였다. 조금 있으면 도착할 민형에게 준상이에 관한 말을 하지 말라는 소리였다. 입단속을 잘 하라는 협박 아닌 협박까지 하면서. 채린이 밖으로 나가자 위층 계단에 몸을 숨기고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민형이 작업실로 들어섰다. 깜짝 놀란 진숙이 자리에 앉은 민형에게 커피를 들고 와서 내려놓고 바로 돌아서려 했다. 민형은 조용히 진숙의 이름을 불렀다.
제가 그렇게 많이 닮았나요?
놀란 진숙은 무슨 말이냐는 듯 민형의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았다.
친구 중에 저랑 비슷한 사람이 있다면서요. 제가 그렇게 많이 닮았나요?
민형은 혹시나 하는 생각에 진숙을 떠보기 위해 물어본 말이었다. 진숙은 채린이 자신에게는 준상에 대해 말하지 말라고 반협박을 하더니 벌써 말을 해버렸냐는 듯이 신이 나서 떠들기 시작했다.
저는요, 전에 춘천에서 봤을 때 정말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찻잔을 쥔 민형의 손이 가늘게 떨리기 시작했다. 모두 사실이었다는 것에 가슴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아픔이 느껴졌다.
닮은 친구 이름이 준상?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그의 이름을 묻자 진숙은 서슴없이 강준상이라는 이름을 불렀다. 순간 민형은 호텔방에서 자신을 보고 준상이라 부르던 유진의 슬픈 얼굴이 떠올랐다. 민형은 창백해진 얼굴로 다시 진숙을 바라보았다.
채린이랑 많이 좋아했다면서요?
진숙은 어처구니가 없다는 듯 민형을 보며 말을 던졌다.
채린이가 좋아하긴 했죠. 준상이가 유진이를 좋아해서 그렇지.
선심 쓰듯 말하는 진숙을 바라보는 민형의 표정에서 알 수 없는 미소가 퍼지기 시작했다.
그 친구는 지금 어디죠?
그 소리를 듣자 갑자기 표정이 어두워진 진숙의 입에선 아픈 신음소리가 흘러나왔다.
죽었어요.
민형은 머릿속이 텅 빈 듯했다. 자리에서 일어난 민형은 채린을 만나지도 않고 밖으로 나와 자동차에 올라탔다. 스키장을 향해 속력을 내는 민형의 얼굴엔 당혹스러움과 미안함, 그리고 어찌해야 좋을지 모르겠다는 표정이 뒤섞여 있었다. 그동안 아니다 싶으면서도 채린의 말만 믿고 유진에게 함부로 했던 기억들이 떠올랐다. 자신의 얼굴을 뚫어져라 보던 얼굴, 술에 취해 자신을 보며 닮았다고, 정말 닮았다고 말하던 애절한 그 모습, 호텔방에서 자신의 뺨을 때리며 아픔을 삼키던 모습, 그리고 자신을 보고 간절하게 준상이를 부르던 모습 등 수없이 많은 유진의 모습들이 앞을 가려 민형은 제대로 운전을 할 수가 없었다. 무슨 생각으로 어떻게 왔는지 자신도 모를 정도로 민형은 정신없이 스키장을 향해 차를 몰았다. 주차장에 차를 세우며 겨우 호흡을 고른 민형이 자신의 숙소를 향해 무거운 발걸음으로 옮겼다. 숙소에 이른 민형이 초조한 마음으로 유진 방 앞에서 벨을 눌렀다. 문이 열리고 얼굴을 내민 사람은 유진이 아닌 상혁이었다.